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베입니다. 누구냐고요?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저한테 그동안 여러 일이 있었잖아요. 안 좋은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 저를 괴롭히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. 셀 수 없이 많습니다만 제가 이제 선을 넘어서서 괴롭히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는 좀 강경하게 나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지금 몇 달간 지금 좀 오랜 시간 동안 일을 진행을 했는데 어떤 일을 진행을 했느냐, 70명 정도의 분을 잡았어요. 잡아서 좀 법적 대응을 해갖고 이제 그분 중에 한 분이거든요. 왜 그러셨어요?
죄송합니다.
앞으로는 안 그러실 거죠?
예, 죄송합니다.
좀 제가 피해가 지금 굉장히 크거든요. 지금 제가 몇 달 동안 방송도 못하고 좀 피해가 많이 커요. 혹시 그거를 알고 계시나요?
죄송합니다.
이번에는 제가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요. 근데 만약에 또 이런 일이 발생할 시에는 정말 가만히 있지 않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청와대 청원글 관련 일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분 일은 너무 심각해서 제가 그냥 넘어가지 않고 변호사님을 선임을 해서 지금 그분이 조사를 받고 계세요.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결과가 나올 텐데 그분은 아마도 처벌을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제부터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웬만한 일에는 그냥 넘어가는 성격 아닙니까? 근데 이번 일은 너무 심각하고 또 저에 대한 괴롭힘이 가면 갈수록 또 도가 너무 지나치고 해서 겸사겸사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앞으로는 정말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다시는 언급하지 않을 생각이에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아시고 계셨으면 합니다.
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즐거운 방송을 해왔지 않습니까? 앞으로도 방송할 날이 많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쭉 즐거운 방송 해나갈 생각인데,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일은 정말 없었으면 좋겠어요. 3월 28일 오늘 브베 스트리밍 채널에서 생방송을 열게 됐어요. 이제부터 쭉 이제 브베 전용 스트리밍 채널에서만 이제 생방송을 하게 될 거거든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브베를 검색하시면은 이제 또 저의 그런 페이지가 뜹니다. 거기서도 많은 활동을 할 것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괴롭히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저도 사람인데 이제는 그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분도 앞으로 안 그러실 거죠?
네, 죄송합니다.
네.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